왔다 왔다 또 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무서워. 야, 엄청 빠르네.
짬뽕.
안녕하세요.
그렇지.
짜장만큼 짬뽕 볶음밥도 맛있나 싶어서.
맛있지. 내가 볼 때 대한민국 어딘가에는 당구장과 짜장면을 동시에 하는 집이 있을 것 같아.
아, 당차면 어 같이 해도 되겠다 진짜로.
당짜면 뭐 이런 식으로. 어.
아, 벌이야?
집중력이 확 떨어져. 삼십 분 넘어가면.
근데 걔는 좀 오래 하는 게 못하더라.
아, 역겨워. 삼십 분 넘어가는 순간 애들이 알아. 아, 제가 빨리 나가고 싶어 하는구나.
좀 오래 하는 거 못하더라.
아우, 아우.
오! 오, 오, 간다! 와!
아이씨, 그래도 경기를 좀 보면서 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지금 맛이 많이 다른가 싶어서.
뭐야, 이게 지금.
야, 아, 여기가, 여기가, 너 이거 알아? 진짜 피타고라스 정리야. 여기가 진짜 남자들 사이에서 여기 one point one, 여기 one point 여기 있는
어, 좀 빼봐 좀. 진다니까 지금.
구름 따위도 맞출 수 없다는 그런 기별 전설이 있어.
그래, 옛날에 나 가보실 때 여기 어디 어디 막 보고 치면 여기 맞추고 오시면 막 그런 게 있더라고.
아니, 그건 있는데 지금 그거 말고 여기 못 맞춰.
아, 일단 이쯤에서 짜장 먹고 첫 짬뽕 국물 맛있었거든?
어.
아, 짜장 먹을 때 기분이 안 난다. 뭐라고? 짜장 먹을 때 기분이 안 나. 짬뽕은 먹어봐.
그 느낌이 안 난다고?
아, 짜장면이에요. 이게 묘해. 먹어봐.
하나만 해, 하나만. 당구를 칠 거야. <laughs> 짬뽕을 저기 할 거야.
아니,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옵션이지, 지금. 이걸 치면서 먹었을 때 맛있느냐인데
그치. 그러면 해보라고 했으니까 다 해보자.
짬뽕 먹어봐.
응.
짜장과 이 당구장의 그, 이 궁합이랑 거긴 못 따라가네, 짬뽕이.
짜장이 훨씬 더.
아, 훨씬, 훨씬.
어, 어.
맛의 문제가 아니고, 아, 느낌의 문제야.
그래. 느낌의 문제야. 기분 필.
아,
너 먹어봤어, 짬뽕?
먹었지.
별론 것 같아요?
짜장면이 더 맛있어.
나도.
뭔지 호호 불면서 부는 느낌이 아니고 후루 하고 나가고 나가고 요,
어.
그지, 그지.
요 생동감.
아, 그것 때문에 그런 거야.
어, 요게 약간 살아있음, 내가 살아있으면 느끼는 것 같아.
근데 그건, 그건 있다.
짜장면에.
당구장에서 짬뽕 잘 안 먹는 것 같은 게 이제 이거 먹으면 약간 땀도 나고 뜨겁고 그런 느낌이라서 여기 여기 물 떨어지고 이러면
뜨거워. 뜨거워. 많이 못 먹어.
아하, 아하, 아하.
안 되거든. 근데 그렇게 당구 치는 사람 별로 없어. 어, 어, 당구 치는 사람 없거든. 딱 먹어서 그냥 음, 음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라.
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깔끔해.
그렇게 따지면 그럼 볶음밥은 된다는 얘기네.
맞다.
금밥은.
아, 되네. 다 먹으니까 되네, 이제.
아, 그래?
와, 백오십 돌아오네.
아, 근데 너무 신기하다.
누나 광고 쳤고.
그때는 틀리고 지금 맞다, 이 영화 있잖아.
어.
짜장은 맞고 짬뽕은 틀리다.
아.
당구장에서는.
아.
어?
이렇게, 이렇게?
어?
어?
내려와.
와!
야하!
잘 치네.
야!
진짜 복학생, 복학생 오빠 같다.
어. 어?
복학생 오빠.
복학생 오빠가. 형 동네 깡패 같은데. 오빠 요즘 다 애들, 애들은 여기 없고 피씨방 가 있어요.
어, 당구들 치러 안 오나 요즘에?
요즘에 당구장 누가 가요, 오빠?
짜장면 사준다고 해서 오긴 했는데 다 피씨방 가 있어요.
오빠 우리 피씨방 가서 게임해요.
넌 이 새끼 왜 자꾸 오빠라 그래? 무섭게 왜 그래? 민상아, 너 엊그제 제대했는데 자꾸 오빠라 그래. 무슨 일 있었니?
아, 꿈을 꿨어요.
어, 꿈을 꿨니?
네.
어, 그래. 어.